세계은행 자료에 따르면 현재 지구에는 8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 모두를 특정 범주로 구분 짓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인간은 본능적으로 분류하고 구분하는 걸 좋아합니다. MBTI가 엄청 인기 있는 것처럼요. MBTI의 첫 번째 분류는 E와 I죠. 저는 타협 없는 I, 내향인입니다. 사실 카메라를 들고 여행하는 것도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이어가는 것도 제겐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 여행을 가서도 혼자 있는 걸 너무 좋아하죠. 그런데 모로코에는 도시 자체가 외향적인 곳이 있다고 합니다. 여행자들에게 스스럼없이 인사를 건네고 사람들의 에너지가 넘치는 곳 바로 페즈입니다. 이곳은 역사적으로 줄곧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모로코의 대표 중심지이기 때문에 이 방인의 존재가 굉장히 친숙합니다. 또한 좁은 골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도시 공간은 사람들로 하여금 밀접하게 생활하도록 만들었죠. 이런 이유들로 페즈에 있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도시 분위기는 다른 어느 곳보다도 활발합니다. 그래서 내향적인 여행자에겐 살짝 긴장되는 곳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모로코의 외향적인 도시 페주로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저도 저런 담요 덮고 잤는데 여긴 이런 담요가 많네. 여기는 택시도 이런 색깔이야. 아 여기 도착. No, no, Korean. What's your name? Jun. My. Name. So, two months where you b e 스 uh, then a 셰프 샤비엔에서 페스까지는 버스로 약 4시간 정도 걸립니다. 비용은 160 디르함이었고 중간에 휴게소도 한번 들러서 별 문제 없이 갈수 있습니다. Hi. 부산부산아 예. 투있 페즈를 가는 버스에서 마침 외향적인 홍콩 분을 만났어요 한국에도 두세 번 오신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셨고 되게 밝은 에너지를 가지셔서 페즈 여행 예습이 저절로 됐습니다 가요? 네 가요? 네 오케이 안녕바가 바이, 바이, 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가가메디나가 메디나에 가

네, 시끄러시시끄러시 시끄러워. 너무 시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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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시크지 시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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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있는데 왔는데왜란 시크란 <laughs> 아, 씨씨. What does it mean riad? 페즈에 숙소를 찾으시면 리아드라는 이름을 자주 볼수 있습니다. 리아드는 아랍어로 정원을 뜻하는 말이고 모로코에서는 일반적으로 정원이나 안들 주위에 지어진 전통적인 가옥을 지칭합니다. 모로코의 많은 숙소들은 리아드 형태의 전통적인 집을 개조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리아드란 명칭이 들어간 비슷한 이름의 숙소들이 많습니다. 특히 페즈의 메디나는 골목들이 복잡하게 연결돼 있어 이 안에서 숙소를 찾는 일이 까다로웠습니다. 저는 결국 다른 숙소로 들어가 버렸는데 이곳에서 일하는 친구가 고맙게도 도움을 줬습니다. 리아드 is a home, a home, but a t r a d i t i o n Traditional home. Yes. Ah, okay. What's that? Yellow spices. Yeah. Spices. Yeah. And you fill it in the bottle. Yeah. And you fill it with water. So. And the water became yellow. Yeah. So it scares the cats, for they do not poop here. I will uh, try to search with you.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 are very kind. First time? Yeah, first time in oh. fes. But I was in Xiushaowen. Xiushaowen. And Tongze. We are in Medina. Yes. Medina. <laughs> The largest Medina in the world. The larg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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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 biggest biggest. One. Yeah. Yes. The biggest one. Yes. Exactly. Wow. When you uh -huh. live here, yeah, work here. So people are very easy to remember. Ah, okay. In the old media. So there are two main roads. Correct. Right? Yes. In yes. And this, the, and... this one is the small Tala. Ah, okay. In Arabic, it's named like this: small, ah, small Tala. Small Tala. Ah, okay. The other one is the big Tala. Big Tala. Yes. Ah, okay. And the, there is many streets connected there. Ah. 사이에 작은 골목들이 미로처럼 연결돼 있고 집들도 빼곡하게 늘어서 있는 거죠. 아우 텅직해. Yes, this one. a ah, n this one? Yeah. Oh yeah, t h a n k you so much, bro. Thank, okay, thank you. Thank you. Enjoy your vacation. o thank you. Hope you like Morocco. Thank you. I like this it so much. Be careful in the streets. Yeah, I will. Really... Hello, hello, hello. Yeah. Do you need something? Do you need uh, something? Thank you so much. Hope you like Morocco. Thank you. Hi. Hi. 여기가 호스텔 홈아 와우, 완벽해 어떻게 보면 일각에 70TL짜리 호스텔인데 오늘 여기 아무도 없어가지고 저이 방을 혼자 다습니다 그리고 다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 여기 완전 공주 침대 쓰기로 했어요 이 침대 굉장히 부담스럽긴 한데 이럴 때는 언제 자보겠어, 이런데 진짜 이런 방 보면 기대돼 오, 되게 맛있어 보인다 You I work in Samsung. Oh ship. really? Yeah. Korea in, in the Yeah. Hey, yeah. I well Welcome to Morocco. Gap Sam Midah. Mahaba? Malhaba. It means welcome, welcome. You welcome. Ah Lama. Korea? Ah merci. Korea is best one. Korea number one. 스0 0 0원 2,000원? 2,000원? 0 0 0원0 0 0원0 0 0원0 0 0원0 0 0 2,000원? 이0 0 2,000원? 2,000원? 0 0 0원0 0 0원0 0 0 2,000원? 0 0 0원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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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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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작 메디나에서 사람들 좀 만났다 고 기가 빨린 저는 여기서 조용하게 끼니를 때웠습니다. 그렇게 아무도 없는 텅빈 숙소에 들어오니 세상 마음이 편해져서 공주님 침대로 들어가 푹 잤습니다. 아우 쭈쭈쭈 귀여워 페이즈를 얘기할 때 천년고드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거든요 천년 이상 된 역사를 가진 도시다 이런 뜻인데 789년에 아랍인들이 여기 처음 모로코에 와서 세운 도시가 바로 여기 페즈예요 그리고 특히 13, 14세기에 메리니드 왕조가 여기 모로코를 지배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마라케시를 대신해서 여기 페즈가 이슬람 왕국의 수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12년에 라바트로 모로코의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페즈가 줄고 여기 모로코의 수도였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메디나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이제 메디나의 메인 길 중에 하나고 이렇게 막 사이사이에 골목들이 되게 유기적으로 있어요 그런데 이 메디나 안에 골목 수가 9,000개 가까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메디나 안이 거의 미로처럼 돼 있는 겁니다 여기는 진짜 예쁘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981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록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곳곳에 되게 카메라가 많아요 이 도시를 관리하기 위해서인지 여기가 또 이제 메인 길로 나온다 가게들이 다안 열리네 왜 이렇게 늦게 문을 열지 다들? 하루를 조금 늦게 시작하시나 보네 지금 9시도 아니고 10시인데 얘 친구가 얘기해 주는데 여기는 금요일이 휴일이라는데? 이슬람에서는 금요일이 휴일이라 지금 이렇게 많이 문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게으른 게 아니었어 휴일이라 이렇게 문을 다 닫고 있는 거였네 아, 금요일이 이슬람 휴일인 건 몰랐어요 대부분의 상점이 문을 닫고 아무도 나를 건들지 않는 패지 높이 가 높이 e 잖아요 예전에 이게 프랑스가 점령할 때 프랑스 경찰들이 말을 타고 다녔어 가지고 그 경찰 n 못들 f 오게 하려고 이렇게 나무를 곳곳에 설치해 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다 높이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은 지나가는데 문제가 없는데 이제 말을 타고 있으면 여기가 이제 지나 a n c e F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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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r a n c e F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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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유니컴몬 미슬림 세계에 가장 유대학교아요 지금까지도 운영 중인 대학교 중에서 제일 오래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영국 옥스퍼드보다는 200년 전에 지어진 거고 프랑스의 소르본보다도 400년 전에 지어진 거예요 저 대학 이름이 카라 위인이에요 피니시에 카이루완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이제 그곳에서 이민오신 여성분이 저 대학을 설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름도 카라 위인으로 이렇게 지었나 보더라고요. 이슬람 문화에서 또 여성이 지은 대학이다 보니까 저는 저기를 굉장히 가고 싶었는데 사원이랑 이제 대학교랑 같이 있어서 무슬림이 아니면은 입장을 못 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좀 아쉽네요. 그 대학교 이쪽에서도 볼수 있네. 물론 더 들어가지 못합니다. 학생들도 여기 바닥에 앉아서 공부한다는데요. d o n 바티 e s c t o t a l e m e n t ensemble la mosquée et l u n i v e r s i t é 여기는 어디지? 와 너무 멋있다 이거. 와 여기 안뜰 위에 하늘이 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다. 왜 개그가 많은? Oui, comment c'est Celle-là, Salam, là Mais ici, euh, c'est quoi Oui, oh, c'est pas français. Ça c'était un hôtel pour les caravaniers à l'époque, à la 14e siècle, pour l'information. Ah c'est un hôtel Oui, pour, oh, les ah, pour les caravaniers riches qui puissent sécuriser leurs chameaux et leurs euh, marchandises. Donc, le réseau, c'était des chambres pour les animaux et la marchandise. Okay. Et le premier et le deuxième, c'était l'hébergement pour ces commerçants. Ah, et d'après deux jours, trois jours, quatre jours de l'escalier ici, ils mmh. continuaient leur voyage vers les subsahariens. Mais en 2016, il a eu la restauration en collaboration avec le UNESCO, qui préserve tous les monuments historiques ah, ouais. mondiaux. On s'appelle pas Chiad ici Non, ça s'appelle Poundouk. Fonduk? En arabe, ouais. Fondouk, ça veut dire hôtel en français. Donc ah, c'est différent avec les Riad. Hein. Les Riad, voilà la, la différence. La fontaine au centre ouais. et les arbres. Ouais. Et c'est un logement pour les, les visiteurs, les étrangers, jusqu'à jusqu maintenant. La couleur, c'est très joli. Hein. Oui, je pense. On a un droit, ça c'est Mohamed V. Ah ouais. Et d'après, on a Hassan, III. Hassan. Hassan II. Pardon. Et ça, c'est Mohammed VI. C'est toujours, tu, ah, prends, tu prends le nom de... 이분은 주로 가죽공예를 하시는 분이셨는데 작업실 구경도 시켜줬어요 금요일이라 한가하다고 저랑 꽤 놀아주셨습니다 페제의 메디나에는 이렇게 공예품을 만드는 아틀리에가 많아요 또한 근처에는 가죽을 염색하는 공장이 있다고 하는데 페즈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냄새가 엄청 심하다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아 그리고 여기도 있고 뭐 저기도 사람들이 있고 저기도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고 뭐 곳곳에 있네 가죽 씻고 염색하고 이런 데서 가죽 다 널고 하나 봐요 지금 여기 막 모스크랑 이렇게 같이 보이는 뷰가 완전 딱 페즈 제가 생각했던 딱그 페즈의 모습이에요 지드이고 나래 못 있겠는데 이거. a l c o m b i e n 7, 7. v e r c o m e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어. 요 어, 인상이 좋으셔. 여기 이제 키큰 사람 판도끼. 아, 나는 그냥 지나가 셔도될것 같은데. 원래 상인들이 박스 해드는데 오늘은 여행객들이 온 박스. 이제 페즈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가봅시다. 너무 맛있어 보여. 어? 이제 멀어서... 어... 이거 비주얼 미쳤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살짝 매콤한 소시지랑 다진 고기 같은 게 들어간 샌드위치인데 철판에 바로 볶아서 주셔서 그런지 진심 맛이 미쳤어요. 10 디르함인 게 말이 안 되는 샌드위치계의 빅맥입니다. 근데 하나로는 양이 좀 작아서 길에서 빵이랑 주스를 더 사먹고 배를 마저 채웠습니다. 휴일인 금요일에 주로 여행을 하는 바람에 제대로 된 페즈의 분위기를 담지 못해서 살짝 아쉽기도 했지만 내향인인 제겐 오히려 알맞았던 것 같아 괜스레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모로코의 페즈 여행은 여기서 끝.